간편 japchae 레시피. 소고기에 소금, 후추 톡톡. 센 불에 빠르게 볶아주세요. 컬러풀한 파프리카. 파프리카는 색깔별로. 소금, 후추 넣고 센 불에 볶아주세요. 파프리카 흐리득 볶고 목이버섯은 기름에 살짝 볶아요. 식감이 포인트. 살짝만 볶기. 당면, 채소, 고기 준비 완료. 당면은 오뚜기 자른 옛날 당면. 당면은 뜨거운 물에 열 분 불려주세요. 불린 당면은 다섯 분 정도 삶기. 쫄깃한 식감 딱 이 타이밍. 쫄깃한 그 당겨봤을 때 쫀쫀하면 성공. 당면만 먼저 양념해줘요. 설탕 오 티, 간장 오 티, 굴소스 이 티, 잡채 황금 비율. 달콤 짭조름 감칠맛의 조합. 야채, 고기, 버섯 다 넣고 참기름 넉넉히 돌리고 슥슥 섞으면 잡채 완성. 윤기 좔좔. 이 맛은 못 참지.